일상의 가치를 더하다. 뉴브랜드. 당신의 오늘은 어땠나요? 매일의 일상의 가치를 찾다. 도온의 그대에게 보내는 라디오입니다.
내 인생은 모래밭 위 사과나무 같았다. 파도는 쉬지 않고 달려드는데 발밑에 움켜쥘 흙도 팔을 뻗어 기댈 나무 한 그루도 없었다. 이제 내 옆에 사람들이 돋아나고 그들과 뿌리를 섞었을 뿐인데 그토록 발밑이 단단해지다니. 이제야 곁에서 항상 꿈틀댔을 바닷바람, 모래알, 그리고 눈물나게 예쁜 하늘이 보였다. 최근 유쾌하면서도 삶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가진 대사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의 나레이션 중 일부입니다. 동백꽃 필 무렵에서 촌무파탈의 매력을 한껏 보여준 황용식 씨는 이런 말을 했죠. 사랑하는 연인 동백은 자기 자신을 믿는 여인이고 본인은 그런 동백을 믿는다고. 기적을 바라는 게 아니라 나를 믿고 서로를 믿어주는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요. 드라마가 종영한 지 어느덧 일주일이 다 되어가는데 동백꽃 필 무렵의 대사들이 아직도 저의 마음 깊은 곳에 남아 여운을 주네요. 행복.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열망의 대상이죠. 행복하고 싶어서 다들 이렇듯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왜인지 행복하고 싶어서 다들 아등바등 이악물며 버틸수록 더 멀어져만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치열하게 달려서 이 길 끝까지 가면 그곳에 진정 행복이 있는 게 맞는지 회의감이 느껴지기도 해요. 그런데 행복에 대해서 동백이는 이렇게 말하죠. 행복은 음미라고. 행복은 갈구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주변을 돌아보며 음미하는 것이라고 말이에요. 숨가쁘게 앞만 보고 달려온 당신. 이제는 조금 속도를 줄여서 주변의 예쁜 풍경도 감상하고 당신 곁에 있는 따스한 사람들과 발맞춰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렇게 한 걸음씩 천천히 내딛다 보면 어느새 행복이 당신 곁에 와 있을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세고 제일 강하고 제일 훌륭하고 제일 장한 인생의 그 숱하고도 얄궂은 고비들을 넘어 매일 나의 기적을 쓰고 있는 장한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제는 당신 꽃 필 무렵. 도온의 그대에게 보낸 라디오였습니다.